네, 박래혁 문화국장님께 예술인 기회소득에 관련돼서 좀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술인 기회소득의 취지는 무엇인가요?
이제 예술인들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잖아요. 그걸 즐겨 보는 사람들한테 주는 가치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시장에서 평가를 다 온전히 받지 못하니까 그걸 공공에서 가치를 평가해서 지급하겠다라는 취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예산은 얼마죠?
지금 현재 160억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165억 정도.
국비랑 도비랑 시군비 다 합쳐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이게 기회소득이 아까 말씀처럼 어떤 가치를 창조한다고 했는데 이게 기회일까요?
네. 네.
아니면 일회성 현금 지원이라고 보시나요?
뭐 의원님 어떤 말씀이신지는 알겠는데 이제 이런 공연을 하면서 저희들이 또 예술인 기회소득이나 기회소득 무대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많이 공연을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그래서 그분들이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해주는 측면도 있고 그걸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향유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치가 있.
네, 알겠습니다. 예술인 기회소득은 도민 누구나 공정한 출발선에서 창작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하겠다는, 그러니까 누릴 수 있도록 하겠다는 취지로 전 출발했다고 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사업에 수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었잖아요. 아까처럼 160몇 억이 투입이 되었고, 그런데 그만큼의 정책 효과를 보여주는 자료를 본 위원은 못 찾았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신청자의 지역 분포나 성별 같은 통계만 있고 정작 중요한 건 빠져 있었다고 보거든요. 기회소득을 받는 예술인이 이후에 창작 활동을 얼마나 지속했는가, 이 지원이 그들의 소득과 경력 안정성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에 지금의 자료로 전혀 답할 수가 없다고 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기회소득이 정말로 예술인 기회가 되었는지 아니면 일회성, 현금성 복지로 끝나버린지를 분명히 좀 따져보고 싶어요.
네,
국장님, 현재 예술인 기회소득 사업의 성과평가 자료를 보면 대부분 신청자 수, 지역별 분포, 연령대 같은 단순한 현황 자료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정책의 목적은 지속 가능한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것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수혜자의 활동 지속률, 그다음에 작품 발표 빈도, 소득 변화 같은 추적 데이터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런 관련 데이터가 있나요?
지금 이분들의 예술 활동에 대해서 저희가 추적해서 뭐 트래킹해가지고 파악하고 있지는 못하고요. 다만 이제 저희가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구 용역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이제 설문조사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분들이 예술 활동 시간이 조금 늘어났다. 이 크지 않은 돈이지만 이 덕분에 늘어났다 이런 거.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거를 뭐 예술 활동이 늘어났다가 아니라 이 지원금을 받으면서 이 사람들이 앞으로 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나는 그런 의미로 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이게 일을 하시는 걸 보면은 그냥 일회성 현금 살포 가치밖에 안 보여요.
저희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예술인 기회소득을 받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예술인 기회소득 페스티벌, 기회소득 상설 무대 이런 무대들을 만들어서 전시나 공연이나 이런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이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길을 열어드립니다. 이분들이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라는 건 사실은 시장성이 있는 예술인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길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 과정이라고 봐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의원은 이제 모든 주요 수혜자 지원 사업에 대해 수혜 이후 일정 기간의 변화를 추적 관리하는 시스템이 좀 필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회소득의 본래 취지가 기회를 통한 자립이라면 그 효과를 데이터로 입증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네, 좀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국장님 앞으로 예술인 기회소득 사업에도 이러한 종단적 영향평가를 의무적으로 반영할 의지가 있으신 거죠?
다시 한 번만 의원님 다시 한 번만
예술인 기회소득 사업에도 이러한 종단적 영향평가를 의무적으로 반영할 의지가 있으신 거죠?
말씀하시는 영향평가라는 게 어떤 건지를 제가 정확하게
예를 들어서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기회를 통한 자립이란 그 효과를 데이터로 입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데이터로서 이 종단적 영향평가를 계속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만들으라는 그런 의미겠죠.
지금 현재 그런 걸 측정할 수 있도록 어떤 데이터를 생성하고 있지는 못한데 향후에는 좀 그런 방법을 좀 강구해 보겠습니다.
그래야 그 돈의 가치가 나올 거 아니에요. 돈의 가치를 아까 찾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돈의 가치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의원님. 근데 아까 이제 또 말씀드렸지만 이 예술 활동이라는 건 단순하게 어떤 정량적인 데이터로만 측정되지는 않습니다. 예술적인 가치라는 건 이분들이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11,000명이면 11,000명.
네,
그다음에 이게 예술인 기회소득의 돈을 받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일시적으로 이 사람들에게 그냥 필요한 돈 쓰라고 150만 원 주는 건 아니잖아요. 뭔가 창작이던 그걸로 인해서 좀 더 성장하라고 해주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러면 거기에 맞는 데이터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런 데이터를 구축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희한테 지원을 받은 분들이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지를 좀 체킹할 수 있는 것들을 고민해 보겠습니다.
위원장님 마무리 발언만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 예술인에게 필요한 건 단순한 이제 현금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창작 환경입니다.
네.
그래서 기회소득이라는 이름이 진짜 기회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그 결과를 냉정하게 들여다보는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국장님께서는 기회소득의 예술 생태계의 구조적 변화를 이끄는 실질적 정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철저한 성과평가 체계를 마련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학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